그러네.
여러분, 하하, 홍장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언니 저희 집에 오셨어요. 재료 좀 보여줄게요. 이게 지금 요 포도는 언니가 사갖고 오신 거고 <laughs> 지금 이게 지금 색깔이 묘하게 생긴 거는 감주라고 해갖고 오신 건데 호박감주인데 껍데기채 지금 단호박 껍데기채 넣고서 이렇게 갈아가지고 하셔서 보기는 색깔은 묘한데 맛은 기가 막히게 좋아요.
호박감주. 다 넣었어.
그리고 요거는 오대산 수터골에서 이제 언니가 해서 저 주셔가지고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해놨어요.
달래.
제가 이거 이제 오이 김치 할 적에 넣으려고 그래요. 보세요. 짜자잔. 이 오이가 묘한 오이예요. 이 오이가 그냥 오이가 아니고, 요새는 그 다시마에서 추출한 뭐 금손 다시마 그 엑기스가 있대요. 그거를 넣고 뿌리고 이렇게 이런 거를 재배를 하게 되면 이게 벌레도 안 먹고 아주 당도가 상당히 높아진다 그러네요. 근데 나는 여태까지 이게 오이가 이게 저거 선물 들어왔어요, 실은. 그래서 이걸 먹어봤더니 달아요. 오이가 단호박, 단 오이 드셔보셨어요? 우리가 오이 먹으면 시원하다는 느낌이 나잖아요, 오이 맛이. 그런데 이거는 오이가 달아. 그래가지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요거는 짜자잔, 오대산 수토골 영철씨가 재배를 한 거를 우리 언니하고 오빠란다. 언니하고 형부가 사셔서 이제 여러 집 나눠주셨어요. 한 본인까지 7집인가 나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바람에 버섯도 좀 똑같이 나눠가지고 오고, 요거 산마늘이죠. 산마늘도 나눠가지고 오고 그랬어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산 이제 <laughs> 제주도 무가 되겠습니다. 근데 영상을 왜 켰냐면은요, 이 오이 때문에 놀라서 켰어요. 오이 때문에. 요거는 이제 홍장가가 직접 제가 만드는 마늘 고추장이 되겠습니다. 홍장가표 마늘 고추장. <laughs> 예, 제가 이제 지인들께도 나눠드리고 이제 그러니라 이렇게 접니다, 이게. <laughs> 홍장가 이렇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들. 홍장가 노래 부르는 사람이에요. 언니 말이 다 맞아. 태진 노래방 번호가 45869, 엘프가 66631 맞나요? 제가 눈이 조금 많이 나빠져가지고. 금용 노래방 번호는 뭐 너무 좋죠. 88177. 예, 또 마지막 남자도 태진 번호가 95262, 엘프가 66229. 금용 노래방 번호 최고 좋은 번호 홍장가 마지막 남자 88088. 저 밑에 있는 건 제 번호가 되겠습니다. 이래갖고 제가 이제 아는 지인분들에게 제가 이 고추장을 나눠드리면 깜짝 놀래요. 홍장가 맨날 사방 돌아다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줄 알았더니 고추장이 아주 명품으로 잘 만들어놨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듣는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한번 찍어서 제가 먹어봤어요. 언니도 한번 드셔보세요.
너무 맛있어가지고
오, 진짜 달짝지근하네.
다시마 그 액비, 금손 다시마 액비 그걸로 이제 영양제를 뿌리면서 농작물을 재배하게 되면은 당도가 올라가고 병충해를 안 먹고 나무가 튼실하대요. 이거 하시는 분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딸기를 예를 들어서 3번을 딴다 그러면 얘를 뿌려놓으면 4번, 5번까지 수확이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을 하게 되면 그 보관 기간이 상당히 많이 연장이 된다 그래요. 저한테 엄청 막 좋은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. 그러더니 결국은 저한테 이렇게 보내왔어요. 선물이 왔는데 상주 샘물오이네. 상주에서 이거 지금 그 액비, 금손 다시마 액비 그
안
용액을 이제 이렇게 거름으로 뿌리시면서 이거 농사를 지으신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상주에서 보내오신 겁니다. 홍장가 맛 좀 보라고. 근데 너무 맛있으니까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리고 또 농사 지으시는 분들도 다시마, 액비 이런 말씀 들으시면 아, 이거 정말 농사진데 쓰시면 병충해 예방에도 좋고 너무너무 좋다고 그럽니다. 그리고 이제 언니가 또 저 먹으라고 이렇게 또 포도까지 사가지고 오셔서 하나 먹어봐야지. 포도도 맛있네. 저 옆에는 지금 참외도 있어요. 이따 참외도 먹을 판이요. <laughs> 먹을 거 잔뜩 하네. 예, 그리고 이
명이.
명이나물이죠. 명이나물인데 이게 산마늘이에요. 산마늘 원래는. 요것도 그냥 제 고추장에다, 저는 지금 마늘 고추장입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마늘 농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했어요. 제가 먹을 것이라서 마늘이 솥에서 한 3시간 이상을 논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갖고 이게 만들어지는 건데, 그냥 마늘이 많이 들어간 고추장에다가 마늘 <laughs> 야채를 먹는 겁니다. 맛있네. 이따가 김치 할 적에 제가 영상 다시 키울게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신선한 야채 있으시면 이거 좋은 고추장에다가 푹푹 찍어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저는 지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저는 홍장가입니다.